그냥 당연히 하게끔. 그러니까 그건 뭐 믿음일지 뭔지 모르겠어. 나는 내 스타일 때 이렇게 하면은 내가 뭐라고 하거든. 혹시 못 받을 수 있는데,
아니 근데 나, 내가 나는 이거 뭐 형 말도 알겠고 형이 이동 앞 전위에서 이동 반경이 넓은 편이에요.
어,
그러니까 내가 그거를 형에 맞춰서 계속 움직이잖아? 나 뒷사각 죽어. 형이 왜냐면 이동 전이 이동 범위가 많다고. 아니 애초에 여기를 치고 이쪽을 아예 안 가는 스타일이었으면 내가 안, 내가 원래 커버를 해주는데 뒷사각은 앞사각 가는 만큼 못 간다니까.
아, 이게 이게 자꾸 이제 내 상황을 내가 대변하니까 되게 좀, 좀 웃긴 상황인데, 앞, 앞에가 범위가 넓다고 해서 그걸 단점이라고 말하면 안 돼. 장점이잖아.
단점이라 한 적 없어요.
그러니까, 그러니까 근데 그걸 많이 움직일 때 내가 못 따라간다. 그럼 후위에 있는 사람이 그걸 못 받쳐준다고 하면 그냥 난 못 간다밖에 안 되는 거야.
아니지. 근데 형이 갔는데 그거를 내가 보고 안 간 거지. 만약 형이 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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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방향을
그러니까, 그러니까 네가 안 갔다고 하면 안 갔다고 하면은 뭐 모르겠어. 그럼 다행인데. 그러니까 어차피 뭐 졌, 졌으니까 중간 볼 있잖아.
그거 말고는 없어요? 그러니까 이거는 이거는 어쨌든 간에 네.
중간 볼 아까 서브 너가 저기서 오른쪽에서 왼쪽 놨을 때 저 녹색선 뒤로 떨어지는 거 있었어.
네.
바로 옆에 뒤로 떨어지는 거.
네.
나는 그래. 못 칠 수 있다고 생각하고 항상.
네.
근데 너가 발을 아예 안 뛰더라고.
발 어디인데, 지금?
그러니까 우리가 이쪽에 있었거든.
네.
이 전인가? 이게 이쪽이었나?
네.
오. 어, 이런 게 있었네. 응, 응. 보고 나서
봐봐요.
어, 어, 어. 여기 떨어지는 여기?
그 이거잖아. 아, 이거 말고. 아, 나 뭔지 알아, 그거.
그러니까 비슷해.
어, 뭔지 알아요. 그건 형 입장에서는 내가 왜 안 가냐 이거지.
아니라니까.
아니, 아니, 그러니까.
내가 나도 가야 되고 너도 가야 되는데 그냥 너가 다리를 아예 뛰질 않는다는 거에서 내가 어?
어. 아. 한번, 한번 봐봐요.
이런 게 있었다고.
한번 봐봐요. 한번 봐봐요. 그럴 수 있지.
그러니까 아예 아예 안 갈려 그냥 발 우선 당연히 내 거다. 그러니까 서로 갔다가 나는 주위가 서로 갔다가 빠른 사람이 치는 거다고 생각을 하는데 둘 다 갔으니까.
이거겠다. 그거겠다. 아, 잘,
감정 싸움 하면 안 돼.
네, 아니에요.
봐봐.
형이, 네.
오케이. 이거 내 볼 맞아. 맞는데 너 다리 봐봐. 그냥 딱 이렇게 그냥 나는 이런 게
응. 솔직히, 아, 솔직하게 아니, 근데 솔직하게 하면 그냥 보지 말자, 그냥. 주장만 하는 거야. 그냥 보지 말자. 그러니까 형 말도 맞고, 아니, 아니야.
아니 감정해도 돼. 나는 나는 감정 별로 이렇게 막 날 세우고
나는, 나, 나는 감정 상하려고 해. 나는 감정 상하려고 하니까 보지 말자.
아 그래?
어, 어. 어, 나, 나, 나는 그냥, 안 하는 게 나아.
아니 아니 아니
그러니까 형 말, 이게 형 뜻을 알겠어. 어떤 스타일이 그냥 형 말도 맞고 내 말도 맞으니까 서로가 이제 뭐 가야 되는데 안 가야 되는 거잖아. 그냥 그런 거잖아. 서로가
아니야. 그러니까 이게 아다르고 어다른가 가야 되는 데가 아니라 가졌으면 좋겠다인데 말 능력치가 서로 우리 파트너니까 안 되는 역량을 백업을 해줘야 된다 나는 생각을 하거든.
그러니까 예, 근데 근데
혹시 저 사람이 못 받을 수 있고 내가 한 번 더 갔을 때 놓친 거 언더라도 한 번 더 해줄 수 있는 상황이 있었는데 나는 어 그냥 발을 아예 안 뛰네? 그냥 이런 거에.
나는 내 볼, 내가 그러면은 나는 그냥 솔직히 말하면 내가 게임 짬밥이 있는데 내 볼, 네 볼 모르겠냐고.
아니 그니까 아니 그니까 그거 지금 계속
어. 그리고 형 말하는 거 다 맞지.
이게 네 볼이고 내 볼이고가 아니라니까. 이거 내 볼이라 그랬잖아 내가. 이거 내가 쳐야 되는 거 맞아라고 얘기 깔고 가잖아.
예.
맞는데 너가 그냥 네 볼이니까 네가 쳐.
아, 형, 형, 그거 맞는 대로 하면 인정하면 되잖아, 그러니까. 맞다고. 근데 왜 내가, 왜, 그걸 왜 내가 거기 가는 것까지 관여를 하냐는 거야, 형이.
아,
나도 그 형 골 맞을 거 내가 안 갔다고 하면 좀 끝나는 거 아니야?
아 그렇게 생각하구나.
그걸 자꾸 맞는데 하면서 왜 내, 내 것까지 같이 얘기하냐고. 그, 그건 왜 안 문제였어, 이렇게.
아쉬운 점을 얘기한 거면. 아니 그래서 감정 놓고 내 얘기해보자 이렇게 얘기한 건데 어
됐어요?
감정 쳐놓으면 안 돼.
어, 아니요.
여기서 감정 있으면 못 나가잖아 이제.
어, 아.
내가 지금 네 탓을 하는 거야?
아, 형, 그냥 솔직히 말해서 나, 인정할 거면 그냥 인정을 해. 맞다고. 근데 왜 맞는데 하면서 왜 자꾸 내가 거기 안 간 거에 대해서 왜 얘기하냐고. 나도 알, 알겠는데. 난 그게 기분 나쁜 거예요. 아까 같은 경우도, 야, 내가 가서 치는 건 맞는데 하면서 왜 또 형 얘기, 왜 내, 야, 그것도, 그러니까 내가 가서 쳐서 내가 놓친 건 이해하는데, 근데,
아까 첫 번째 거? 아, 첫 번째 거는 아니야. 진짜 미안한데 아니야. 내가 움직였으면 내가 내가 처리를 해야 된다. 그럼 뒤로 내가 판단한 건 백 퍼센트 집중해라는 얘기, 집중하라는 얘긴데 그것도 전위에서
근데 그게, 일단은 내가 왜, 내가 왜 전위, 후이 같은 경우에는 나는 형이 전위에서 이동하는 범위가 되게 빠르고 다 잡으니까 내가 그거를 맞춰서 계속 이동하잖아?
그거를 내가
나 죽어난다고. 그거는 이해가 돼? 형이 남들보다 전위가 되게 빠르고 웬만한 볼을 다 잡아내는 거를 내가 계속해서 뒤에서 스탑이 느껴놨었으니까 게임을 하면서 웬만하면은 형이 뻗으면 내가 못, 안 간다고. 왜냐면 그까지 뛴다. 다리 터진다고. 난 계속 이렇게 움직여야 돼. 형이 그거에 맞춰가지고. 아니면 형 놔주던가.
아, 팩트만 얘기해도 돼? 공만 보고 움직이면 되지. 네가 왜 나를 왜 따라오고. 공, 공이 저기서 이렇게 넘어오는 거 그때 움직이면 되잖아. 왔다 갔다 계속 하는 게 아니잖아.
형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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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형이 나중에 내가 전위에서 바바방 움직일 때 형이 뒤에서 이렇게 움직일 생각 가는 거야. 쉽지가 않다고 나오는
그러니까 내가 너가 그 우리가 지금 처음 그것 때문에 얘기가 시작해서 여기까지 왔잖아.
예. 예.
다시 돌아가서 내가 그걸 못했다고 나한테 탓하라 탓하라고 지금 얘기한 거 아니잖아.
네. 아니?
나한테 아쉬운 점이 있어요? 형 얘기해봐요. 그래서 나 그거 아쉬웠어.
예, 맞아, 맞아.
근데 이제 가면 다리가 터진다.
응. 왜냐면 형이 맨 처음 나한테 전위에서 얘기를 했으니까.
일 번 코트 오십이 번, 일 번 코트 오십이 번 경기를 하신 선수분들께서는 라켓을 잘못 가져, 가져갔는지 확인 부탁드리고 다시 일 번 코트로 와주시기 바랍니다.
너가 왜 안 받냐? 그러니까 나도 이제 그 부분에 대해서 얘기를 하고 싶은 거지.
올려줄 수 모르겠어. 아. 올려주면 올, 올, 올려, 올려야 될 것 같은데. 이거 때문에 안 보여?
괜찮아, 괜찮아. 좋아, 좋아. 나이스!
한 번만.
화이팅!
이제 약간 멘탈 멘탈 나갔어.
걔네는 걔네는 파이팅이 넘쳤고 우리는 그냥
플레이가 나오, 나오지 않았어. 우리도 계속 노력했잖아.
뭔가 뒷모습만 봐도 그냥 확 이렇게 올라있는 느낌이 아니라 그냥 이렇게 약간 느낌이 약간 멘탈이 멘탈이
룸서비스 좀 넣어.
지금 몇 대 몇이야?
모르겠어요.
아, 나이스, 나이스!
십육 대 십오.
여기가
네, 십육 대 십오. 일 점 칠.
아, 저건 내가 잘못 올렸어.
좀 센가 보다.
아니 뭐 치다가 뭐 그런 실수 못하고 안 하는 사람이 없어.
이십일 점이죠.
응. 요즘 운동 엄청 열심히 한다며.
저요?
소문이 자자하던데.
한번만 열심히 하는데.
엄청 열심히 해.
레슨 열심히 받고 있죠.
나이스. 어, 어, 나이스!
내가 자신감 없어가지고 중간에 그냥 앞으로 바꾸고
여기 너무
이게, 이게
네.
안 맞는 느낌인데. 왜 이렇게 수상한
아, 네.
서비스 때문에 많이 떨어져.
우리 플레이가 안 나와.
아, 나온다, 나온다.
아, 삼 번 코트 본부석, 본부석 삼 번 코트 오십사 경기 브리지 다음에 삼 번 코트로 가져가 주시기 바랍니다.
아우.
이거 다음 아니야 근데? 응.
그럼.
아, 이거 너무 자신 있게.
나이스.
다 잘 돌아서 잘 올렸고 따라가다 부담 주고 그냥
풀리그잖아. 오빠들.
아, 바닥에서 내가 언더 올리면은 그냥 스매싱 마무리.
아직도 풀리그네.
그냥 리플레이를 못 만든 거지.
나이스. 아, 잘했다.
아, 근데 잘하시네.
저기다 잘했다. 응.
아니, 며칠 전에.
아, 저기 잘했다.
몇이 안 돼.
어, 안 되는데.
아.